배우 김수미가 핑크빛 인생론으로 미운 우리 새끼 스튜디오를 발칵 뒤집었다. 김수미가 미우새 어머니 들과 아들들을 초대해 푸짐한 한 끼를 대접하고 싶다는 뜻을 밝히며 훈훈한 분위기를 조성했다. 엠씨 신동엽은 식사 자리에 술이 꼭 준비되어야 한다고 덧붙였다. 바로 박수홍 어머니의 남다른 소주사랑을 언급한 것. 이에 서장훈은 박수홍 어머니와 대작을 펼쳤던 회식 자리 에피소드를 방출했다. 그런데 이를 들은 김수미가 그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충격적인 핑크빛 가설을 제기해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다. 또 김수미는 인생의 핑크빛 이 있어야 좋다 라는 자신의 소신을 밝히기도 했다. 미우새 식구 중 한 사람의 핑크빛 스토리를 듣고는 빵 터지고 말았다고 급기야 이건 해외 토픽 같나 라고 외쳤다는 전언이다. 벤져스를 휘어잡은 칠십 대 막내 김수미의 찰진 입담과 국민 할머니를 폭소케 한 미우새 러브라인의 내막은 오는 십칠일 일요일 오후 아홉 시 오 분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에서 확인할 수 있다. 김가영 기자 케이케이와이 일이영구 골뱅이 티브이알이피오알티 점 씨 오 점 케이알 슬래시 사진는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 카피라이트 티에스티브이 리포트 무단 전제 재배포 금지.